아, 예, 현서님 안녕하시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주 들어오시네? 잘 안 나와요, 화질이? 다른 분들은 어떤가? 아, 다른 분들이 안 들어왔네, 지금? 자, 다른 분 지금 현서님 말고 다른 분 화질 어때요? 아, 우리 윤재님 들어왔구나. 화질 괜찮아요? 잘 나와요? 그 현서님께 문제가 있네. 근데 이건 내 거 보려면 <laughs> 다행이다. 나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나는 왜 알람이 안 뜨지? 모르겠다. 아는 게 없으니 씨. 네. 자, 오늘 리퍼 저번 주 저기 이번 주죠. 그 짧게 한 4분짜리 영상 땄고 거기 아이폰 7 리퍼 받았는데 그 숫자 그 네임펜으로 뭐 네임펜이 뭔지 지워지진 않으니까 그렇게 나와 있던 거, 그게 이제 리퍼폰이란 말이야. 그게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고 숫자 들어가 있는 게 있고 또 없는 게 있고 스티커 붙여져 있는 게 있고 나사 안 박힌 거 있고 액정이 저기 좀 지저분한 것도 있고 그리고 경우의 수가 그렇게 나오는데 그게 이제 세븐 이제 13 나오면 구매하셨을 거 아니야. 하드웨어든 소프트웨어든 내가 문제가 생겼을 때 상식적으로 소비자들이 사설을 왜 가냐고. 상식에 반하지 말고 새 폰 샀으면 내 과실이 아닌데 왜 사설을 가냐고. 대체 사설을 갈 이유가 없잖아. 침수 파손 제외하고, 응? 침수 파손 제외하고 그건 고객 과실이니까 당연히 유상이 되겠지. 애플케어 매겼으면 애플케어로 쓰시면 되는 거고. 예? 다 안 드신 분들 뭐 보험사 저기 뭐야 보험도 있을 거고 통신사 보험도 있을 거고, 어? 그럴 경우 제외하고 정상적으로 썼는데 왜 리퍼가 안 되냔 말이야. 음? 그 판단이 애매할 때 진단센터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잖아. 진단센터 들어가서 걔네들이 열어볼 거 아니야. 음? 열어봤을 때 아까 같은 경우의 수가 생겼을 때 리퍼 거부. 이건 통신사도 아니고 대리점이 잘못하는 것도 아니에요. 대리점이 그거 까보고 열어보고 고객한테 줘? 아니잖아. 통신사도 그거 알고 주냔 말이야. 그럼 그걸 조립 만든대. 어? 어디야? 폭스콘이잖아. 응? 응? 그걸 귀책 사유를 왜 고객한테 떠미냐고. 그럼 안 되잖아. 어? 고객은 무슨 죄야? 열어보고 사? 다 일일이? 응? 응? 그게 무단개조. 그 무단개조의 말도 참 애매해. 뭘 개조야? 개조는 뭐야? 바꾸는 거잖아. 개조할 게 뭐가 있어? 어? 응?
이제 애플케어 나도 모르겠어 그거. 응? 응? 거부되지 않을까? 응? 이제 13 이제 예약 풀리면 나오면, 응? 그 처음부터 부셔서 가거나 침수, 그럼 얘기가 달라지겠지. 응? 네. 응? 그러니까. 예, 우리 윤재님 얘기 잘했네. 개조는 기존에 있던 걸 개조 바꾸는 거잖아. 어? 그게 영어, 걔네들 애플 영어잖아. 어? 그게 이게 풀어서 하니까 무단 개조란 말이 나오는 건데, 나오는 것 같아. 어? 개조는 바꾸는 거잖아, 진짜. 어? 그럼 뭘 바꿀 게 뭐가 있어? 어? 저거들은 무단 개조 해놓고 그거 팔아 처먹고 소비자는 왜 뒤집어 써야 되냔 말이야. 말이 안 되잖아. 어? 어제 엊그저께 세븐 숫자 5 들어가 있는 거, 그 사설에 있는 것도 더 지워서 주지. 그 숫자 <laughs> 써놓고 내가 수리했어? 그 중국에서 알리나 알리익스프레스 사면 그런 게 있어. 어? Old model, 옛날 모델을 사면 그 스티커 다 붙여져 있어. 그 보드는 정품이야. 그건 비품이 나올 수가 없어. 응? IMEI 다 IMEI 일련 번호 다 등록을 해야 되니까. 그 나머지는 다 중국산 싼마이로 들어가잖아. 그거 팔면 그 앞에 나사 쪽에 그 찢어지는 그 스티커 하나 붙여. 두 개 붙이는 데도 있고. 어? 그거 수리해서 재생산이 되는 거야, 그게. 만들어서. 그게 알리익스프레스 파는 거야, 그게. 그게 블랙베리도 있고 소니도 있어, 일본은. 어? 그러니까 싸다고 좋은 게 아니란 말이야. 그 한두 달 쓰다가 문제 생기서 오시는 분들은 있잖아. 예? 그 열어보면 보여드리잖아. 예? 보드만 빼고 일부 몇 개 부품 빼고 다 호환 제품이야. 음. 음. 봐, 13 나오면 분명히 있을 거야, 이제. 음. 음. 한두 달 잘 쓰다가 이제 보증기간 남았는데 들고 들어가면 무단개조. 그거 누구 어떤 분 소송 걸었다며. 어? 그 무단개조 때문에. 이거 원래 10년 전부터 있었던 얘기야, 이게. 어? 어?
응? 그 무단개조라는 게, 어? 절대 안 알려주잖아. 어디가 무단개조가 됐는지 얘기해달라 그러면 대입이라고 안 알려주잖아. 왜? 지네 치부를 드러내는 거거든. 어? 어? 응? 그걸 누가 알려주겠어? 어? 그리고 상식적으로 고객이 그걸 분해해서 개조를 할 수 있을까? 어? 말이 안 되잖아. 어? 말이 안 되잖아. 음? 그래서 이제 리퍼폰도 어제도 저 며칠 어제 뭐 어제 엊그저께 그 4분짜리 영상 따듯이 그렇게 들어오면 이제 제가 녹화는 못 하고 있으면 잠깐 잠깐씩 그렇게 제가 보여드릴게. 어? 그런 것들. 어떤 건 나사 안 박힌 것도 있어 진짜. 우리가 뚜껑 열어볼 때 알거든? 액정 열어볼 때 한번 열었다 닫은 건 잘 열려. 근데 처음부터 열린 건 이제 양면테이프 끈끈이 이렇게 나오잖아. 어? 그건 처음 오픈한 거야. 어? 오픈만 해봐도 알아 그게. 어? 그 고객 보여주면 놀래. 어? 그런 분들이 이제 보증기간 지났던 분들, 어? 지난 분들 모르고 쓰고 계셨던 거지. 뽑기 운이 좋았던 거지. 예? 네, 유천 선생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이게 13 나오면 영상 보고 그 어떤 분이 아까 소송해서 제가 이긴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 아마 뉴스거리 나왔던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이긴 걸로 알고 있어 제가. 그래서 뭐 국회 저기 뭐 정부에서 뭐 애플 뭐 소비자 권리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잖아. 어? 올 초에도 있었잖아. 그때 우리 자바님이야 누구야 플래님이야 저기 양성화 사설의 양성화 되냔 말이야. 그 1년이잖아 지금. 그때 제가 뭐라 그래서 안 된다고 안 될 거라고 얘기를 했잖아. 아무 소식이 없잖아 지금. 그렇게 하면 공식 애들 가만히 있겠어? 똑같이 전국에 한 1800군데 2000군데가 되는데 걔네 뭐 먹고 살아? 안 되겠죠. 예? 예. 뉴스에도 나왔어. 예전에도 2년 전에도 그때 뉴스가 나왔던 거고 지금 해결된 게 아무것도 없잖아. 예? 그러니까 하나씩 있으면 제가 까서 한번 보여드릴게. 고객의 말장난 하는 건 아니잖아. 고객도 놀라니까. 어? 내 폰이 뚜껑 열어보니까 이런 게 나왔어? 응?
그래서 자꾸 보시라는 거야. 여기 오시면 다 보시라고 얘기하잖아. 나사 저기 푸는 거부터 시작해가지고. 네? 우리 윤재님은 자가 교체 다 가능하지? 응? 그게 중고폰 샀을 때도 액정 확인할 때 그런 것도 가끔 있어요. 업자들이 보면. 어? 그런 폰이 나와. 중고폰 샀을 때도. 자, <laughs> 못해. 와서 좀 배워. 일주일만 제대로 배우면, 웬만한 사설 기본기 제대로 배우면, 기본기. 배우시면 돼. 도라바지만 잘하면 돼. 자, 오늘 많이 안 들어오네요. 한 분은 누구신가? 이게 좀 이슈화 돼가지고 진짜 좀 동영상 촬영하고 거부되는 거에 대해서 나는 그게 또 의심스러워. 진단센터 들어갔는데 무단 개조야. 그럼 걔네들이 또 바꿀 수 있는 거잖아. 아까 같이 저기 저번 경우처럼 숫자가 들어가도 그거 지우면 되는 거거든. 지워서 보내주잖아. 어? 사설에서 그 내가 수리했다고 숫자 5 표기해 놓겠어 그거? 응? 보드 수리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응? 그게 애플에서 관리 감독 해야 되는데 되냔 말이야. 그래서 제가 그때 늘 얘기했잖아. 첫물에 사지 말라는 게. 응? 지금 예약 밀리고 있잖아. 잘 나가잖아. 응? 그럼 어떻게 돼? 밀어내야 될 거 아니야. 이건 제 생각이에요, 그냥. 응? 그럼 이제 그런 폰들이 섞여 있는 거지. 고객은 모르고 사는 거고. 응? 그리고 초기 불량 같은 경우는 크게 상관이 없어. 그건 진짜 새 폰 바꿔줄 거야. 14일에 문제가 생긴다 그러면. 그건 대리점에서도 바꿔주니까. 불량 판정서를 띄면. 그 후에 이제 일어나는 부분에 대해서는 대리점 권한이 없어질 경우, 그때 이제 애플 들어가면, 용역업체 들어가면, 또 카페에도 그런 걸 썼잖아. 뭐 A하고 뭐 숫자 F하고 뭐 그거 다 말장난이야 그거.
응? 그렇게 심어버리면 되는데. 어? 응? 그럼 봐봐. 리퍼폰인데 다 숫자 코드 나와 있으면 다 새 폰이어야 되잖아. 말로는. 아니잖아, 근데. 응? 응? 아니잖아. 응? 이제 우리가 수리하다가 뭐 액정이나 배터리 교체하다가 뚜껑 열었을 때 이렇게 저번처럼 나오면 제가 그렇게 해서 방송을 한번 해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때. 아, 이런 경우가 있구나. 내용 알고 계시고 오늘 많이 안 들어오시네. 하고 윤재님 계시나? 하고 오늘 방송 그렇게 짧게 좀 끝냅시다. 그럼. 대답이 없네. <laughs> 네. 자바님 계시구나. 예. 하나 물어볼게요. 자바님 그거 보셨지? 그거 숫자 저번에 엊그저께인가 방송한 거. 어? 그거 봤을 때 어때 그거? 그 숫자 5라고 나와 있는 거 빨간 펜으로. 어? 어? 내 폰에 그렇게 되어 있다 그러면. 예, 예, 예. 어? 어떨까 진짜. 어? 루이 사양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처음 뵙네. 반갑습니다. 예. 참 이제 애플도 좀 깨었으면 좋겠어. 이제 인정할 건 인정하고, 근데 인정 안 하잖아. 걔네들 죽어도 인정 안 하잖아. 어? 다른 선택도 무단개조 바꿔야 돼. 왜 무단개조야? 고객이 왜 무단개조야? 우리가 어떻게 무단개조를 할 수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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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안 변하겠지. 어? 어떤 데인데 애플이. 예?
참 대단한 애들입니다. 오늘 날씨가 그래서 그런지 <laughs> 자 가라앉네 마음이. <laughs> 예? 안 되지 자바님. 그게 왜 돼? 무단개조가. 나도 못해. <laughs> 나도 못해. 예? 어? 나도 못해 무단개조. 어? 아휴. 그러니까 진작 방송할 걸 그랬어. 그런 거 있으면 그냥. 아유, 생각지도 못했네. 어? 이제 13 나오면 알겠지 이제. 어? 리퍼 거부되면. 어? 많이 풀리면 이제 한 내년쯤 되지 않을까 이제. 답이 없어 그거. 그냥 거부야 그냥 리퍼. 어? 그게 보면 대부분 다 메인보드 쪽 문제야 보면. 어? 그게 접수되면 거부되는, 아까 자바님 얘기한 것처럼 거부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 한번 접수돼서 무단개조 코드 올라가 버리면 어디 가더래 전산에 이제 공유되니까. 어? 거부되는 거지 거부. 자바님도 이제 제 방송 이렇게 보시고 나서 이제 거의 전문가 됐잖아 이제. 예? 그러니까 일부의 윤재님 얘기잖아. 일부 그런 분들 다시 물량 딸린다고 리퍼폰 다 새폰으로 해서 나간다 그러면 문제 생기겠지. 일부에서. 그래서 내가 그거 수정했잖아 제목도. 일부에서 전체가 해당되는 게 물론 라인 타가지고 새거 나오는 것도 다 대부분이지. 근데 일부에서 그 뽑기 잘못하면 그렇게 된다는 거지. 뽑기. 어? 뽑기.
그래서 뭐 카메라에 먼지 한두 개 들어가가지고 바꾸시는 분들 있잖아. 14일 이내는 상관이 없는데 초기 불량에 대해서는. 그 후에 저는 바꾸지 마시라는 거지. 먼지 사진 찍어도 안 나오잖아. 그 민감하신 분들이 많어. 하긴 그 이해는 해. 그 돈 100만 원 넘게 주고 샀는데 1테라짜리가 13, 뭐 200만 원 간다면서. 그런 분들은 이해하지. 예. 근데 될 수 있으면 리퍼는 받지 말자. 그거보다 더 나빠질 수도 있잖아. 어? 뽑기 잘못하면. 응. 응. 나오지. 늘 얘기했잖아. 3에서 4%는 기본 불량 갖고 간다고. 거기서도 90% 이상, 95% 이상은 체감 감성 불량이라고. 응? 세폰인데. 체감 감성 불량이라 그러지. 14일 이내에 어? 아, 바꿔보고 싶잖아. 전화가 잘 안 되는 것 같아. <laughs> 먼지가 들어가서. 어? 어? 감성 불량이지, 감성. 그건 삼성도 있고 딴 데도 다 마찬가지 다 있는 거요. 뭐 자동차는 불량 없어 다 있잖아. 어? 없는 게 어딨어. 인간도 불량이 있는데. <laughs> 예? 예? 그러니까 몇 천만 대를 만들잖아 지금. 1억 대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음. 그래서 섞어서 나온다는 거, 섞어서. 음. 삼성도 다 그건 해당이 되는 거예요. 요즘. 늘 얘기, 다 해당이 되는 거예요. 음. 그래 그랬잖아. 그게 다 초기 불량 다 어디로 가냐고. 그거 파쇄할까? 안 하잖아. 파쇄를 어떻게 해. 돈이 얼마짜린데. 어? 음. 안 한단 말이야. 음.
<clears throat> 자꾸 들락날락 하시네. 오늘 너무 없다. 자, 자바님, 윤재님, 오늘 방송 이렇게 짧게 끝내고 그런 거 있으면 이제 <laughs> 너무 없는 것 같아. 다 어디 놀러 가셨나 봐. <laughs> 제가 방송 그렇게 짧게라도 있으면 하나하나씩 제가 보여드릴게. 이제 뭐 1편, 2편식으로 해가지고 숫자, 나사 안 박힌 거, 스티커 붙은 거, 보드 수리한 거, 그렇게가 이제 대표적인 경우. 그런 거 있으면 하나하나씩 그냥 보여드릴게. 제가 물어보거든. 리퍼 받으셨어요? 아니면 새폰? 아니요, 리퍼 받은 적 없어요. 다 새폰이 하시고 그게 왜 있어요? 고객도 놀란단 말이야. 그런 거 하나씩 있으면 실시간으로 방송 켜가지고 그거 제가 알려드릴게. 이런 경우도 있더라. 근데 이게 꼭 개인하고 애플하고 1대1로 붙잖아. 맨투맨으로. 억울하면 소송해야 되는 거고. 인정은 절대로 안 할 거야. 평일 저녁 7시? <laughs> 그럴까 아마? 평일을 바꿔볼까 그럼? 퇴근 시간이잖아 다. 오시려나 그때? 평일로 바꿔볼까? 우리 자바님은 어때? 유천성님은 어때? 예? 평일로 바꿔볼까? 평일로? 예? 그때 평일에 잠깐 4분 틀었는데 많이 들어오시더라고. 평일도. 다 놀러가 그런 거 같아. 일요일은. 예. 자, 유치원 선생님, 우리 윤재님, 자바님, 오늘 방송 이렇게 짧게 끝내고 다음에 그런 경우 있으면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일도 한번 해볼까? 다음 주에는 평일도 한번 7시 끝나고 한번 해보죠. 어떤지. 주말이라서 너무 안 들어오나. 응? 화요일, 목요일? <laughs> 어? 본인 편한 시간이야? 화요일? 어.
한 주는 월요일, 한 주는 화요일 이런 식으로 해볼까요, 그럼? 아주 뭐 늦어도 상관은 없어요, 저는. 자, 오늘 자바님하고 윤재님, 유치원 선생님, 자, 여기까지 하고 또 방송 있으면 다음 주는 평일에 한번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제가 주말보다. 자, 오늘 내용은 길지 않으니까 들어오신 분들 짧게 보시면 될 것 같아. 뭐 큰 내용은 없습니다. 자, 오늘 방송 오늘 짧게 끝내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십시오.